누나, 저 여자 좀 이상하네. 동생이 가리킨 곳에는 흰 옷을 입은 여자가 컴컴한 나무 밑에서 기이하게 몸을 비틀거리며 있었다. 밤낚시를 자주 다니는 동생과 나는 간혹 으스스한 경험을 하기도 했지만 아무리 봐도 저 여자는 기구하게 느껴졌다. 더군다나 밤낚시라고는 하지만 지나치게 조용하고 인적이 드문 것도 이상했다. 심란한 기분에 라면이나 먹자며 텐트 안에서 뒤적이고 있는데 지독한 한기가 느껴져 뒤돌아보니 새빨간 눈동자에 시커먼 입안 가득 생쌀을 뱉어내는 여자가 있었다. 극도의 공포감에 다리가 얼어붙어 어버버거리며 비명조차 나오지 않았다. 담력이 센 동생조차 귀신 나오는 곳이라며 빨리 나가야 한다고 난리를 쳤다. 나중에서야 알게 된 사실은 그곳은 원래 낚시터가 아니라 공동묘지였는데 어느 해인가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공동묘지가 물에 잠겨서 생긴 저수지였다고 한다. 그 사실을 모르는 낚시꾼들이 모여들었지만 귀신이 있다는 소문이 퍼져 아무도 오지 않는 무서운 곳이 되었다고 한다. 정말 내가 본 새빨간 눈동자의 그 여자는 무덤을 잃어버린 한 맺힌 귀신이었을까?